어? 불로 비춰주소서 EX 일 번 맵 하드고요. 남캐방주입니다.
行きましょう。
비질 배치해주고요. 늑대 놓고
これ以上は進ませません。
마운틴
どこに向ウォーミングアップはここまでだ。
이그제큐터를 그냥 여기다 놓자.
祈りは不要です。
여기 놓고
とっととこの茶番劇を終わらせるぞ。
패신저 배치해주고요.
しかして人こそが最後の兵器なの。
이제 좀 집중하고 있다가 글롬피서가 나오면은 그때 캐슬을 두면 돼요. 아직은 방치해도 되고.
この巻き狩りには時間をかけすぎた。
글룸피서구, 글룸핀서구나.
破滅は最もあ りがちな
글롬피서가 아니고 글룸핀서구나. 이름 왜 저래? 글룸핀서. 아, 나 핀서라고는 한 것 같아.
とっとと この茶番劇を終わらせるぞ。
가끔 운이 좋은 이그제큐터는 공격을 한 번 더 때려요. 탄환이 세 개 남았네요. 아까는 두 개인데.
任務開始。作戦目標 のご確認をお願いします。
이제 더블링 비행명 나오고 패신저는 스킬을 키고 글룸핀서가 나오면, 아니지, 마운틴이 이저지를 하면 되잖아.
演習と復習はもう終わったのです。
어, 지금
いくら必死にあがこうが逃げられはしない。
글룸핀서가 나와요. 이때 캐슬을 배치해주고요.
了解いたしました。
역할을 다 했습니다.
とっととこの茶番劇を終わらせるぞ。
우리는 그 숭고한 희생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패신저는 스킬이 아마 다시 돌아올 거예요. 어차피 얘네 지금 이그제큐터 때리느라 지연이
破滅は最もありがちな結 果です。
竜左本心でもって戦うことで何を得られるというのでしょうか。
되거든? 들어와! 들어와! 비열하게 그러지 말고 들어와.
とっととこの茶番劇を終わらせるぞ。
잡았습니다.
負傷者はおらず、混乱も生じていません。問題ありませんよ。
자, EX 일 번 맵 하드 클리어했습니다. 자, 불로 비춰주소서 EX 이 번 맵 하드고요. 남개방주입니다.
今回の作戦計画と秘密 任務はと。
퍼즐을, 퍼즐을 여기다 놓자.
うん、間違いなし。
糸がこうも顔に出るのは感心しませんね。
문제 넣고
思 うがままの戦 術でいいよ。
미즈키 넣고 퍼즐 빼고, 다음 자연 코스트로 익제를 배치를 못하네.
己が存在を自らに問え。
아니야, 괜찮아. 아직은. 아직은 괜찮아.
俺が何とかする。
안 괜찮은 것 같아. 좀 아픈 것 같아. 아니야, 아직은 괜찮아. 좋지는 않은데 좋아요.
早急に相手側の弱点を探り、表情の動き一つでボロが出るのですよ。
일단은 됐고요.
了解しました。目標を確認しま した。
함세를 미리 켜둘게요.
ドクターの要望はごも
스택을 쌓아놔야 되니까.
予想通りですね。
그 다음 탐조 차량 나오면은 브로카 스킬을 켜서
指 図さっさと終わらせるぞ。
悪とは打たれるべきだし、その執行人は必ず現れる。
도와주고요. 브로카 세다니까.
全力でかかってこい。私を楽しませ。
아직도 이 지상 마디를 대체할 애가 없어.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조만간 조만간 지지러 가드리겠습니다.
汝は我が恩敵なりか。は
くたばれ。
됐네요.
早急に相手側の弱点を探り出します。
퍼즐이 계속 부활의 역할을 잘 해줬다.
負傷者はおらず、混乱 も生じていません。
이러면 EX 이번 맵도 클리어했습니다.
問題ありませんよ。
자, 불로 비춰주소서 이엑스 삼 하드고요. 남캐방주입니다. 연습권을 써서 가보죠. 이 맵이 생긴 거랑 다르게 굉장히 적들이 착하게 오거든요. 그래서 재밌어.
楽譜か作戦プランか、どちらかはいただかないと。
はい先生、複雑な地形ですので、しっかりと僕の後に続いてください。
홈 놓고 베이스라인 하고
まずは指の運動です。
이그젝트도 놓고요.
法の正確性を担保します。
아, 이거 근데 위아래로 보던가? 기억이 안 나네. 가운데로 들어오죠?
良い風。 破られた禁忌にもはや力はありません。
가운데로 들어와야 돼. 여기, 여기 두 번째, 네 번째 줄로 들어와야 돼. 안 그러면 내가 생각한 게 터져.
大丈夫だ。勇気を出せばきっと。心配しないで、僕がついていますから。
힐량은 짱짱합니다.
目標を確認しました。
오케이.
ご要望、複雑な地形ですので、しっかりと僕の後に続いてください。
이러면 됐어요.
落ち着け。難しい処理だけど、十分な時間さえあれば。
어, 너 왜 그거 때리고 있니?
ご 要望を 複雑な地形ですので、しっか りと僕 の後に続いてください。
그거 때리는 거 아니야? 이런 거 때리는 거 아니야? 올라가.
破られた禁忌にもはや力はあり。
頑張って。治療はもうすぐ終わりますから。
ここに治療がいる者は退け。残りの者は前へ。
이제 원소피에 들어와도 더 이상 옛날의 남캐방주가 아니니까.
心配しないで。剣士府の学生として絶対に皆さんの足は引っ張りません。
헤럴드 솔직히 꿀베리가 최고긴 한데 오성 중에서는 이 정도도 나쁘지 않죠. 땅콩이로 버텼던 그 기나긴 나날, 서글펐던 그 나날들.
頑張っ て。治療はもうすぐ終わりますから。
目標を確認しました。
ここに兵士たる者、戦場に出る以上はひるむな。
사실 이 연속 피해 때문에 원소 힐러를 데려갈 필요는 없는데
戦 術は策定済みです。
心配しないで。
얘네들은 버티거든요. 맞아, 맞아도.
僕がついていますから。
破 滅は最もありがちな結 果です。
맞고 못 버티니까 원소피, 원소 힐러가 필요한 거지. 맞고 버티면 의미가 없어.
ご要望、一帯の安全が確認されるまで僕はここで調査を続けます。
ここに兵士たる者、戦場に出る以上はひるむな。
저지수 아슬아슬.
落ち着け。難しい処理だけど、十分な時間さえあれば。
진짜 아슬아슬하게 세 명 저지하네. 아이고, 훔이 죽어갑니다.
けたたましい。
強風愛ただ
治療が必要な人。
しっかりしてください。
훔은 맞아도 돼. <laughs>
ほら、まずは深呼吸してみて。
治療がいる者は退け。
훔은 맞아야 힐하는 애라 맞아도 돼.
残りの者は前へ。
결코 뭐
破壊は最も単純な行為。
수상한 펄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자, 이러면 EX 삼 번 맵 클리어했습니다.
旦那、悪いけどちょっ と休ませてもらっていいか な。
나 이거 눈 밑에 이거 눈 화장 눈 살짝 뜨고 있는 줄 알았다 옛날엔.
体がガタガタ だ。
사실 그래서 산 거야. <laughs> 이러면 삼 번 맵 클리어했고요. 이 번 맵인가? 삼 번 맵이죠. 네, 다음 사 번으로 넘어가 보죠. 어, 불로 비춰주소서 EX 사 번 맵 하드고요. 남캐방주입니다. 반박시 비질, 하여튼 비질. 그래도 모듈 받으면 생존력은 좋아지니까.
楽譜か作戦プランか、どちらかはいただかなと。
아, 근데 이거 신경을 안 써서 모르긴 하는데 혼자 하겠죠?
お前の犠牲で何かが得られるとでも。
미니멀리스트 놓고요.
時間の無駄だ。
祈りは不要です。
이그제큐터. 이거 비질이 혼자 막아주겠지?
まずは指の運動です。
いくら必死にあがこうが逃げられはしない。
破壊は最も単純な行為。
왜 공격하는 게 데미지가 안 될까요?
不協和音が。
어, 밀버리님 안녕하세요. 아마도 막판을 보고 계십니다. 한 판을 더 할 수도 있어. 연습권이 한 번 남았거든.
よくわからない。
<laughs>
とっととこの茶番劇を終わらせるぞ。
현재 채팅창 상단을 보면은 업타임이 떠 있어요.
寄るな。
두 시간 반 정도 하고,
お前の犠牲で何かが得られるとでも。
よくわからない奴らだね。
이거 아니야, 홈 챙겨왔으면은 힐러가 또 필요해서 조산모 사고,
聞こえますか？
과금 전혀 안 하는 무과금인데 재밌게
重厚なフ ォルティッシモが。
いくら必死にあがこうが逃げら れはしない。
즐기고 있어요? 아니야, 과금해. 과금하고 즐겨. 지금 엔드필드 개발비가 부족하단 말이야. 뭐 저야 일단은 모논 기다리고 있지만. <laughs> 아, 저런 무과금들.
負傷者はおらず、混乱 も生じていません。
어쨌든 EX 사 번 맵은 클리어했습니다.
問題ありませんよ。
나도 중서분 무과금이니까 뭐 그럴 수 있지. 자, 힐리드 이벤트 EX 오 번 맵 하드고요. 남캐방주입니다. 아, 왜 못 깨? 연습할 때는 한 번에 깨는데 꼭 녹화를 키면 못 깨.
余人が俺たちの痕跡を覆い隠してくれるさ。
이게 재개방 막 시작했을 때, 그니까 그 뭐야,
信号は誰が戦場で旗を武器にするんだよ。
그 실론 배포로 주는 이벤트 있잖아요. 그런 데에서 막 재개방 시작했을 때는 오히려 보상 그 이걸 뭐라고 해야 돼?
慣れ 親しんだ戦場。見渡す 限り戦場 だ。目をこれこ そがイベリアの デストレ
파밍 재료를 얻는 방법이 좀 바뀌어가지고 효율이 살짝 낮아졌다 해서 그때는 오히려 이제 재개방하면 파밍 효율이 떨어지고 뭐 막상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일단 재개방해주니까
適 切なタイミ ング で演奏に加わります。
ヘッドセットのチェックは済んだ？
감사합니다 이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정보증명서 생기고 교환해서 바꿔먹을 수 있게 되고, 없었어요 옛날엔.
솔직히 그런 거 안 줘도 할 말은 없긴 해. 정보증명서 그 고급 작전 기록 있잖아요. 그거 빼고 다 막, 다 바꿔먹었어요. 이게 진짜 완전 처음부터 시작하신 분들은
もういい。
이
終わりにしよう。
戦術は整列。
정보증명서를 약간 초과량으로 준다 하더라고요.
我が命に従え。
그래서 그분들은 넘칠 거야, 오히려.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저는 한 명일방주 이십 주년쯤 되면은 정보증명서 상점을 다 털 것 같습니다.
余 人がその 目を曇らせる。余人がその目を曇らせる。
治療がいる者は 退け。
헤럴드 바로 키고.
残りの者は前へ。
어, 뭐지?
聞こえますか？
아, 캐스터 하나가 저지를, 손즈가 하나한테만 저지되게 엘리시움을 잠깐 써야겠네요.
この重厚なフォルティッシモが。
지금 하나 가니까 하나는 움직이게 두고 얘를 엘리시움으로 저지를 하고.
憎悪がお前の視野を奪う。
こう一度だけ言う。第一に考えるのは生還すること。
네, 그러면 깼습니다.
後の責任は私が負う。
꼭 연습권일 때는, 아니 처음 할 때는 그냥 쑥 깨는데 똑같이 해도
感じます か？この 情緒 あふれるピアニッシモを。
素晴 らしき講話。
녹화를 키면 못해.
だから申したではありませんか。
이상해.
切った張ったなど縁起でもない争い事は無益 なだけ。
이 할아버지 진짜 간만에 제대로 쓰네요.
和気あいあいが一番ですよ。
사실 루멘 쓰고 힐 찍는 해도 상관없을걸?
すぐに追いつきます。
아니 똑같이 하는데 왜 안 돼? 아니 명일방주가 뭐 랜덤으로 스-, 공격력이 달라지는 게임도 아니고.
矢をすでにつがえたのであ れば、放つことに躊躇する必要はありましょうか。
배치 순서가 잘못됐나? 그래, 마운틴을 먼저 두자. 헬라그를 빼자. 그리고 마지막에 잡고 나서 재활용이라도 하게. 할배 고려장 당하기 싫으면 재활용이라도 돼.
真の意味で離れることはできん。
분리수거가 얼마나 중요한데.
私も分かっている。
회사에서 공용 라운지를 쓰거든요. 쓰레기를 분리수거를 해. 막 병, 종이류, 비닐류 이런 거 분리수거를 해요.
どれほど小さ な変化であっても見逃し ません。
나름 하거든? 한다고 하긴 하거든요. 근데 청소할 때 보잖아?
これ寸に足りない食でもきゅう ねんの 世を打ち破ることは できます。
아주머니들 그냥 한 곳에다가 몰아담고 나서 알아서 분리수거한다? <laughs>
千個待ってください。あいにくとこの道は通行止めです。
솔직히 효율 따지면 그게 맞긴 해요. 그냥 비닐 큰 거 하나 가져와서 거기다가 붓고 있어.
これ止まってください。あいにくとこの道は通行。
無知を槍となし、帝人を断つ。
止まってください。あいにくとこの道は通行止めです。
자라락을 이 스킬을 가져왔어야 되나? 그 의미가 있을까?
これよ、心得者どもめ。これ、心得者どもめ。
아, 헬라그 스킬 켜야 돼요. 저처럼 방심하고 있으면은 한 번 더 해야 돼요. 자, 탄조 차량 지나갔거든요. 어차피 뭐 한두 대 맞아도 돼.
これすぐに足りない食でもきゅうねんの世を打ち破ること はできます。
패신저 스킬은 그때그때 제때제때 계속해서 켜줍시다.
竜誕生は
止まってください。あいにくとこの道は通行止めです。
헬라그 스킬 켜고 이거 잡으면은 왼쪽은 끝.
戦況すぐに足りない食 できゅうねんの世を打ち破ることはできます。
헬라그 빼고 혹시 모르니까. 자, 자라쿤 힘내.
戦執事の番に縁、大征伐にて天下の安寧を保つ。戦すぐに足りない食でもきゅうねんの世を打ち破ることはできます。
어, 됐어요. 됐네요.
これすぐに足りない食でもきゅうねんの世を打ち破る。
これらの兵器がいか にして誕生したかは記憶にとどまっ。
됐네. 이제 됐네. 아니, 조합은 진작에 맞췄는데 처음엔 깼는데.
闇 市の方に雪は降りません。また雪を見られるでしょうか。
아니, 처음에 깼나?
きっと機会はあるでしょう。
아니야, 처음에도 못 깼어.
けれども、その銀箔の 世界、あなたが慣れ親しんできたものは何も。
처음 깨는 건가? 네, 육 번 맵 깼습니다. 패신저 대사기네요. 불림남 주제. 자, What the Firelight Quest EX 칠 번 맵 하드고요. 이제 이성을 소모해야 됩니다. 정리 안 했네? 그냥 가자. 오케이. 어쨌든 좋았어.
人外では戦場で誰も救えない。
엘리시움 아무데나 던져놓고요.
ヘッドセットのチェックは済んだ。信 号は誰が戦場で旗を武器にするんだよ。
엘리시움 스킬 키고 루멘 던져놓고 불이 꺼져야, 불이 꺼져야? 불은 꺼, 불은, 불은 상관없지 않나요?
承知し。
언제 던지고요. 자, 좌락 스킬 키고
混乱した状況においては。いや悪いね。僕は別に信徒じゃないよ。
헬라그
敵を殺してしまうのは下策と心得。
저지하면은
止まってください。あいにくとこの道は通行止めです。
네, 어쨌든
あなたの指示頑張って。治療はもうす ぐ。
헬라그 스킬 키고
二人きり。その主の犠牲を無駄にはせぬ。
자, 웨드레르
信号は、いや悪いね。僕は別に信徒じ ゃないよ。
웨드레르 스킬 키고 은제도 스킬을 킵니다.
決ま った。
終わりにしよう。
루멘과 함께라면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어. 자락 아프고요.
戦況が複雑なので、こちらで適当に対応します。
삼연경 맞으면 살아남을까?
これよりお待ちください。
오우씨, 딜량 미쳤어.
刀を無知となし、体を打 ち据え。
심지어 한 방에 죽지도 않아. 은제 빼고요.
戦数に足りない力、きゅうねんの世を打ち破ることはできます。
하지만 나는 기절을 걸지. 이것이 좌라쿤.
心得者どもめ。
어, 이거 잡나? 좀 걸렸는데? 잡았다. 좌라쿤 여기서 죽었죠 아까.
戦況 が複雑なの で。
그냥 빼고.
戦闘刀を無知となし、体を打ち据え。
자, 할아버지 라스트 댄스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더 나와야 돼 저기. 은제 배치하고
戦闘は槍を刀となし、甲冑を 切り裂く。
아랫라인 잡았고요. 나 녹화 키고 있지? 어, 녹화 키고 있어.
決まった。
얼짓 안 했어.
汝は我が恩。
은제 스킬 키고 얘도 스킬 킵니다.
憎悪がお 前の視野を奪う。
끝. 깔끔. 이성 소모 단 이십에다가 연습하느라 쓰는 거 몇 개.
厳しい戦いであればある。
좋아요. 깼습니다.
勝利の喜悦がより甘美なものとなる。
요리 칸이나 모노다. 좋아요. 깼네요. 이제 팔 번 맵 후딱 깨고 끝냅시다. 오늘 작업 방송 못하겠는데? 자, EX 팔 번 맵이고요. 하드고요. 남캐방주고요. 갑시다. <laughs> 내가 잘못했는데 어쨌든 망게임이야. 야, 다른 거 가볍게 할 만한 거 없나?
どうやらもう迷っている場合ではないようですね。出発しましょう。
몬헌 와일즈 출시하면은 이제 명방하고 다 할 거 다 하면 가볍게, 아주
複雑な環境です。
うまく対処できるはず。
가볍게 뭐 하나 잡고.
ご要望を強風相助け、直ちに雲霄に登る。
아니야, 쉬워. stalling만 하면 쉬운 맵이라 쉽긴 해. 근데 자꾸 stalling이 실패해서 그렇지. 왜일까? 운이 없는 걸까? 근데 사실 운이 작용을 하긴 해요, 명방에.
良い風景ですね。
複雑な地 形ですので、 しっかりと僕の後に続いてください。
내가 배치하는 타이밍에 운이 작용을 하지.
ケーキの動作は正常。しっかりしてくれ。
一度だけ言う。第一に考えるのは生還すること。
어쨌든 일단 에블라나 일 페이지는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あと私が追う。
톤즈 예열만 해주면 끝나고.
はい先生。作物たちを驚かさないように足音を抑えてください。
時間の無駄だ。
그치, 그치. 운빨이 없으면은 금방 질려.
俺たちは手加減しないよ。
디펜더에서 쿠우라 구문 잘 쓰고 있어요? 그 잘이라는 기준이 자주 쓴다는 건가요? 잘 키워서 쓴다는 건가요?
時間の無駄だ。
<laughs> 그냥 물어봤어.
あな たの楽団でチ ューバ奏者は僕だけですか？
이게 이거 버티려면은 얘가 체력이 삼천이백에 마법저항이 이십육이에요. 근데 이게 터지잖아?
イントロにチューバを持ってくるんですか？
터지면 지금 천이 깎여져 있고 어, 한 이천 정도 까이나?
珍しい編成ですね。早く抜かないと。
東風愛、直ちに雲霄に登る。
어, 목숨이 위험해요 어쨌든. <laughs>
寄るな。
그래서 디펜더를 진짜 하나를
イントロ にチューバをも。
竜さん、 感情は勝利を もたらすことはありません。
피통 높은 걸로 키워줘야 돼. 근데 너는 피통도 높고 마법저항도 높은데 왜 못 버티니?
よくわからない奴らだね。俺たちは手加減しないよ。
어? 이거 설마 여기 미지키 배치를 안 해서 못하나? 아니, 스킬 레벨은 당연히 올리는 거고 디펜더한테 중요한 건 레벨이에요.
あなたの楽団でチュー バ奏者は僕だけですか？
피통이 늘어나거든.
壊したら弁償だ からな。
잠깐만, 미니멀리스트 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십 초야. 디펜더는 피통이 중요하지 다른 요소는 딱히 중요는 하지. 물론 물리방어력, 마법저항. 근데 마법저항은 지금 마터호른 단독 연영이고 굳이 필요하면 나이팅게일 쓰는 그런 식이고.
この盾、いつでも行きます。
근데 이제 살카즈 롱라 열린 거 보면은 자, 베이스라인을 배치해주고,
適切なタイミングで演奏に加わりますよ。
精霊、我が命に従え。
자, 엘리시온.
あなたの楽団でチューバ奏者は 僕。
자, 둘이 걸렸어요.
信号は安定。
빼고 미니멀리스트 놓고,
いつでも行けるよ。
戦場。
因果応報だ。
자, 마터호른 스킬 키고
早く抜かないとベルで顔面を殴りますよ。
ご要望を東風愛助け、直ちに雲霄に 登る。
버텼어 버텼어. 이거 버티면 됐어. 버텼어. 일단 버텼어요.
時間の無駄だ。
이게 힐 들어가는 타이밍이 중요해. 그래서 운팔 게임이야.
ここに、ここに、手たる 者、戦 場に出る以上はひるむな。
지금 이런 식으로 힐이 다른데 빠지면은 타이밍이 겹쳐서 그대로 죽는 거거든요.
よくわからない奴らだね。
아! 스킬 켜야 되는데.
この盾力押 しだけと思うな。
터지고 스킬 키고
あなたの 楽団でチューバ奏者は僕だけで。
베이스라인 빼고요.
演習であると思えば演習感情は勝利をもたらすことはありません。
패신저 스킬을 킵시다. 아픈데 버틸 거야. 왜냐면 일 년 전에도 버텼거든.
時間の無駄だ。
넌 할 수 있어. 마터홀은 넌 강한 아이야. 아이는 아닌데 어쨌든 할 수 있어.
ここに一度だけ言う。
第一に考えるのは生還すること。
저번에 안셀, 안셀과 원소 메딕의 공격력 차이에 대해
は私が追う。
この盾、力押しだけと思うな。
설명할 때 말했지만 스킬을 키면 달인, 단일 힐량에 대해선 헤럴드가 안셀을 이깁니다. 이제 둘 이상 힐하게 되면 헤럴드가 힐량은 딸려, 안셀한테. 웃기지.
天守恩師をもって戦うことで何が得ら れるというのでしょうか。
안셀은 대체 뭘까?
戦術は治療がいる者は退け。
인격감인데. 깼네요.
者は前へ。
오래 걸렸다? 왼쪽 든든한 거 봐봐.
俺が覚悟が足りん。
깼다 깼다. 완층 이 스킬이었으면 재미 좀 봤을 텐데 고스트가 달려서.
竜様感情は勝利を。
一度だけ言う。第一に考えるのは生還すること。
자, 이렇게 에블라나를 처치하고 클리어했습니다.
後の責任は私。
完璧な結果 だ。
이게 원래 내가 이벤트 개방하거나 재개방하면은 첫날이나 둘째 날에 깨고서 이거 보상 타먹는 장면 딱 보여주고, 아 남은 거 뭐 파밍 어쩌고저쩌고 있으니까 열심히 캐시고요, 뭐 다음 이벤트까지 즐기시길 바랍니다 하고서 멘트 끝-, 하고 끝내거든요.
まさかこれもお前の計算のうちか。
근데 이틀 남았네. 여러분 힘내세요. 어떻게든 됩니다. 유튜브는 여기서 또 봐.